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리스왕 김 팀장입니다. 자, 오늘도 특별한 장소 나왔습니다. 여기는 하남 미사에 위치한 바로 브이쿨 하남 미사점 작업장 앞인데요. 오늘 제가 특별한 차량 한번 의뢰나서 오늘 이렇게 컨텐츠 준비했습니다. 여러분 아시겠지만 제 채널에는 주로 수입차 위주로 올라가고요. 국산차는 뭐 제네시스 그리고 팰리세이드 위주 정도인데, 오늘은 정말로 대중적인 차, 그리고 20대들의 인생 첫 차, 가성비 업무용 차로 너무나 사랑받고 있는 신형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차량 바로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아반떼 페리 모델입니다. 제 채널에 아반떼를 소개하는 게 처음인 것 같더라고요. 뭐 모하비, 그랜저 뭐 요 정도까지는 제가 가끔 인사드렸는데, 아반떼에서 제가 뭐 저가형이라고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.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기회가 없었어요. 근데 이번에 업무용 차량으로 이렇게 출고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겨가지고 아반떼 페리 모델 저도 되게 신기했거든요. 실제로 길거리에서도 많이 본 적이 없고, 저희 팀원이 아반떼 기존 모델 인스퍼레이션 등급을 타고 있어서 그 부분은 많이 접했고 많이 타보기도 했고, 뭐 제가 기능이라든가 이런 부분 잘 알고 있는데, 이번에 페리된 차량은 또 어떤 부분인지 궁금해가지고 바로 여기 하남까지 달려왔습니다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이 차량은 신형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1.6 가솔린 차량이고요. 모던 등급의 스마트 센스 1만 추가된, 하이패스 그리고 룸미러 그것도 추가가 됐네요. 그렇게 해가지고 기본가는 2250만 원 정도 시작하거든요. 여기에 옵션이 한 120만 원 추가돼서 최종 차량가는 2370만 원 정도 되는 딱 적당한 2천만 원 초반의 적당한 가격에 바로 가성비 차량이 오늘 소개해드리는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모던 등급 차량입니다. 자, 바로 이 차량이 제가 여기까지 비교하려고 타고 온 아반떼 기존 모델 인스퍼레이션 등급인데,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바로 그 아반떼입니다. 뭐 약간 날쌍한 헤드램프, 그리고 좀 그릴도 저 밑에까지 내려온 모습, 이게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아반떼 기존 모델의 모습이고, 이 차의 등급은 인스퍼레이션인데요. 자, 이 차량은 페이스리프트 모던 등급인데 앞모습부터 아까 기존 모델과 확연히 차이가 있지 않습니까? 페리 모델이기 때문에 솔직히 옆모습이나 뭐 뒷모습은 크게 변화된 게 없는데 앞모습에 힘을 빡 줬더라고요. 당장 보시면 이 헤드램프도 더욱더 얄쌍해지면서 여기 DRL 주간 주행 등에 뭔가 심혈을 기울인 그 디자인, 또한 신형 그랜저 스타리아에서 선보인 뭔가 일자 등 같은 부분, 요 크롬 라인이 불이 들어오는 건 아니에요. 대신 그 느낌을 내도록 크롬 라인을 딱 줬고, 요 옆에도 이렇게 일자로 또 이어지게 하는 그런 느낌. 그래서 뭔가 패밀리 룩을 선보였는데 이게 마치 신형 그랜저와 이 투싼을 좀 섞어 놓은 듯한, 요 그릴 부분은 약간 투싼 느낌도 나거든요. 근데 이 폭이 조금 짧아져서 차체가 되게 낮아 보이는, 그런 효과를 줍니다. 차량의 옆모습 같은 경우는 페리 모델이기 때문에 기존 모습과 거의 유사해요. 다만 이제 기존에도 아반떼가 왜 인기가 많았냐면 준중형 세단인데도 이 옆모습의 캐릭터 라인 등으로 굉장히 각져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. 그래서 차가 좀 커 보이고 세련된 그런 느낌, 뭔가 막 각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좀 후져 보이지 않는 세련된 그런 느낌을 줬습니다. 자, 이번 신형 아반떼 페리 경우에는 스마트 가장 밑에 모델을 15인치 휠부터 시작하는데요. 이 차량은 모던 등급이라서 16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여기에 옵션을 추가하게 되면 17인치 알로이 휠도 바뀌는데, 오, 요거 디자인이 나쁘지 않아요. 약간 색이 뭔가 그레이 색감처럼 딱 들어가서 바람개비처럼 뭔가 휘어지는 약간 표창 느낌 이런 게 나거든요. 그래서 화이트에 좀 어두운 톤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차량의 후면인데요. 차량의 후면, 특히 이런 테일 램프 라인 쪽은 뭐가 변화됐지? 하나도 모르겠더라고요. 근데 자세히 보니까 이 아반떼 레터링이 마치 로마자, 뭔가 이 기하학적인 그런 문양으로 변했고, 신형 현대 엠블럼 달려있고, 무엇보다도 이 범퍼 하단부에 힘을 빡 줬더라고요. 이런 디퓨저 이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? 마치 아반떼 N 같은 그런 느낌으로 블랙 느낌에 딱 줬는데 이 플라스틱 부분이 조금 튀어나와 있어서 뒤에서 쿵 하고 충격이 되더라도 이 부분만 교체하면 뭐 수리비도 많이 들 것 같지도 않고 약간 실용적인 느낌도 있지 않나. 다만 뭐 고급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실용적인 게 최고 아닙니까? 자, 차량의 실내에 들어왔습니다. 기존 아반떼와 뭐 레이아웃이나 이런 부분들이 크게 변하는 게 없어요. 뭐 여기에 보시면은 풀 오토 에어컨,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버튼들, 그리고 기어 노브 이런 부분들은 변한 게 없는데 이게 보니까요, 특별하게 변화된 부분이 있더라고요. 바로 키 보이십니까? 키? 오, 요거 느낌 어디서 많이 보셨죠? 맞습니다. 바로 그 신형 아이오닉 5부터 적용된 이 뭔가 우주선처럼 생긴, 이게 보면은 이 현대 마크거든요. 현대 엠블럼을 형성한 요 신형 키 디자인이 이번 아반떼 페리부터 적용이 됐고요. 그리고 스티어링 휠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게 준중형 세단의 뭐 저가형 느낌이 아니에요. 나름 많은 부분을 넣어줬고 크루즈 컨트롤 이런 것도 되고 차선 유지 이런 것도 됩니다. 여기에 스마트 센스 1이 추가가 된다면 뭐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, 뭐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 안전 사양이 딱 들어가고요. 뭐 하이패스는 좀 넣어야 되는 건 기본으로 맞고요. 인스피레이션까지 올라가게 되면은 옵션이 많이 좋아지긴 하죠. 근데 뭐 그거는 개인적으로 옵션이 풀옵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해도 무방하겠지만 이 모던 등급만 해도 통풍 시트, 열선 시트, 열선 핸들, 그리고 어느 정도의 옵션이 추가가 되었기 때문에 뭐 요 정도면은 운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고, 살짝 안에 보이는 이 디지털 계기판, 일체형 디자인 아니지만 또 여기 10.25인치 내비게이션, 이것도 기본으로 포함되어 있어요. 여기로 이제 뭐 현대 카페이, 그리고 블루링크, 뭐 무선 업데이트 이런 부분이 되죠. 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뭐 차 내비는 티맵이 최고다, 카카오 내비가 최고다 이러는데 현대 순정 내비가 진짜 수입차보다도 정말로 괜찮습니다. 예, 저도 가끔 이제 제네시스라든가 그랜저라든가 특히 여기 아반떼도 장착되어 있는 이 현대 순정 내비를 사용하곤 하는데, 그때그때 진짜 티맵 마냥 아주 그 교통 정보도 잘 알려주고요, 그래픽도 괜찮고 그런 부분들이 확실히 옵션의 국산차답다, 이런 부분을 알 수 있죠. 장점만 있느냐? 아예 아니죠. 당연히 단점도 있죠. 이 모던 등급에 옵션을 추가하지 않으면 이 시트에 이거 앞뒤 조절하는 거 있잖아요. 예, 그것도 수동이에요. 여기 지금 밑에 손 딱 넣어서 드르륵 드르륵 이렇게 가야 됩니다. 이게 이제 모던 등급의 한계죠. 뭐 아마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옵션을 넣어서 전동 시트까지만 딱 추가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뭐 근데 뭐 업무용으로 사용하면 크게 그렇게 필요할 것 같진 않고, 있으면 좋고 뭐 없어도 나쁘지 않다, 뭐 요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. 자, 차량의 2열인데요. 이게 괜찮은 게 아반떼가 준중형 세단이잖아요. 심지어 중형도 아니에요. 이 위에 그랜저가 있죠. 근데 그랜저는 거의 사이즈가 아시겠지만 제네시스보다도 넓고, 이것도 휠베이스가 2700 정도로 2열 좌석이 제가 키가 187인 제가 앉았을 때도 모자라지 않습니다. 예, 그리고 등받이도 아주 세워져 있는 게 아니라 살짝 어느 정도 이렇게 기댈 수 있는, 물론 이제 세단의 특성상 헤드룸이 아주 넉넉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4인이 딱 탔을 때, 아니면 여기 가운데 5인이 탔을 때 아주 장거리까지는 아니어도 이동할 수 있다, 충분하다, 이런 식으로 느껴지고, 또 밑에는 USB-C 타입 단자 두 개가 딱 있어서 뭐 충전하기도 나쁘지 않고요. 요즘 이제 대세를 따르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현대에서도 이런 이제 변화된 그런 레이아웃이라든가 뒷좌석에 어떤 이 편의 장치를 장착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신형 아반떼 페이스리프트 차량의 외관과 내부를 한번 훑어봤습니다. 모던 등급인 거 감안해 주시고요. 예, 이거 2300, 뭐 70만 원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거 가격을 생각해 주시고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, 야, 아반떼 사느니 그랜저 가야지. 물론 할 수 있죠. 특히 이번에 소나타 DH가 이제 곧 출시함에 따라서 아반떼 위에 소나타, 소나타 위에 또 그랜저 이렇게 딱 올라가지 않습니까? 하지만 이제 인생 첫 차, 20대 분의 첫 차 또는 업무용 차량으로 요 아반떼 페리만큼의 가성비를 가진 차량이 없다고 저는 확신합니다. 자, 요 차량 장기 렌트로 출고하는 차량이고요. 차 출고하게 되면 제가 아주 고가는 아니지만 그래도 웬만한 상급 썬팅 그리고 블랙박스 요 정도 제가 지원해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특별하게 준비한 영상 아반떼 영상 잘 보셨습니까? 인생 첫 차 장기렌트 또는 업무용 장기렌트 차량으로 아반떼 생각하신 분들 저 리스왕 김 팀장 연락 주신다면 제가 빠르고 원하시는 색상 옵션 딱 맞춰가지고 아주 깔끔하게 아주 좋은 조건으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, 여러분 구독, 좋아요, 댓글은 저에게 항상 큰 힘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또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